안녕하세요. 1학년 사회 노트 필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9단원 정치와 민주주의 관련된 마지막 중단원인데요. 이 마지막 3중단원에서는 민주주의를 위한 정부의 형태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정부의 형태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의원내각제 그리고 대통령제라는 제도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 두 가지는 모두 민주주의를 위한 정부 형태다. 그래서 사회주의나 다른 국가에는 다른 제도가 나타난다는 걸 기본적으로 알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부 형태가 어떤 식으로 한번 구성이 되는지 원리를 알아볼 건데요. 우리 지난번에 배운 민주정치 국가의 운영 원리의 마지막에 권력 분립의 원리라는 게 있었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대부분의 이제 민주주의 국가들은 과거의 왕처럼 혼자서 권력을 다 가진 독재가 아니라 권력을 특히 세 군데로 나누어서 국가를 운영하는 삼권 분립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려우신 분들은 지난번 수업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권력 분립을 3권으로 하기 때문에 입법과 그리고 행정부 그리고 사법부 이렇게 세 가지로 권력을 쪼개서 가지고 있죠. 입법부의 가장 기본적인 건 법을 만들고, 행정부는 이 법을 바탕으로 법을 정책을 집행을 하는, 나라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고요. 사법부 판사들은 법을 판단하는 재판을 하는 거죠. 판단한다. 자, 그런데 입법부는 이제 뭐 국회 또는 의회 이런 식으로 불립니다. 밑에서 헷갈릴까봐 먼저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행정부는 뭐 정부 또는 내각이라고 불리는 게 행정부인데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나누어서 국가가 운영이 된다는 걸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근데 그러면 정부 형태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요. 정부의 민주주의를 위한 정부의 형태는 이 세 가지 권력기관 중에서도 행정부, 즉 정부와 그 다음에 법을 만드는 의원들, 국회의원들, 입법부, 이 두 가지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서도 특히 이 정부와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부와 그 다음에 의회가 어떤 관계인지에 따라서 이 두 가지 권력기관의 관계에 따라서 정부의 형태가 결정된다. 어떤 정부로 할까? 그 형태는 이 두 가지의 관계에 따라서 결정된다. 그러니까 정부가 있는 내각 또는 총리, 대통령과 국회의원들 간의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두 가지 의원내각제와 대통령제로 나누어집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의원내각제와 대통령제를 의회와 정부의 관계, 그리고 누가 이 사람들을 선출하는가, 어떤 식으로, 그 다음에 특징, 어떤 제도들이 있는가, 상호 견제 수단은 또 어떤 제도가 있는가, 그래서 각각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는 그럼 어느 형태에 해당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의원내각제부터 알아볼게요. 의원내각제는 의회가 내각, 그러니까 정부와 사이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의회에는 이제 국회의원들이 있죠. 그리고 의원 내각제에서의 내각의 대표는 대통령이 아니라 총리가 맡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둘은 되게 친한 관계예요. 자, 왜 친한 관계일까? 자, 일단 친한 관계라고 적어줄게요. 긴밀한 관계다. 아주 서로 연관이 많은 그런 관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의원내각제의 정부 구성을 보면요. 자, 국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요즘엔 다 뽑잖아요. 근데 국민들이 의회와 내각을 각각 선출을 한 게 아니라요. 국민들의 선출로 국회의원들, 의회가 선출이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각은 누가 할까요? 국민이 안 하고 누가 하냐? 의회에서 가장 많은 정당을 차지한 당에서 이 총리와 장관들을 비롯한 내각을 구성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성 방식이 이렇게 의회가 내각을 구성하기 때문에 내각과 의회는 서로 관련이 깊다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정치 체제인 거예요. 사이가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서로 좀 경쟁도 하지만. 반면에 대통령제의 이제 입법부와 행정부의 관계는 좀 다릅니다. 자, 대통령제는 이제 서로 약간 라이벌 관계예요. 그래서 서로 물어뜯기도 하고. 자, 입법부와 대통령제에서의 행정부는 서로 이제 견제를 많이 하는 그런 상호 견제의 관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회의원들과 그 행정부의 이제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 간에 서로 피 튀기는 싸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에서는 항상 이렇게 국회의원과 대통령들이 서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구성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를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는 중요한 선거를 두 번 합니다. 첫 번째, 입법부의 국회의원들을 뽑는 선거 한 번으로 국회의원들이 구성이 되고요. 두 번째로 대통령을 우리가 또 직접 뽑죠, 우리는. 그래서 선거를 크게 두 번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두 번의 선거로 구성이 된다. 국회의원들 뽑는 선거를 우리나라에선 총선이라고 하고요. 대통령 뽑는 선거를 대통령 선거, 줄여서 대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관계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살펴봤고요. 자, 그렇다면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특징은 여기는 이제 사이가 좋고 여기는 사이가 나쁘잖아요. 그래서 특징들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 의원 내각제의 특징 첫 번째는요. 의회에 있는 국회의원들이요. 입법부 소속이잖아요. 근데 내각, 장관, 총리 이런 사람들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것을 겸직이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원과 장관을 겸직할 수 있다. 요게 바로 의원 내각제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내각, 행정부잖아요. 행정부에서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드는데 이런 것도 법으로 만들어주면 어때 하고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뭐라고 적냐면 행정부에서 이런 법률 계획안을 제출할게, 한번 검토해서 법으로 만들어줘 라고 하는 겁니다. 행정부의 법률안 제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행정부는 총리와 장관들로 이루어진 내각인데 여기서도 법을 만드는 거를 이렇게 서로 연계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반면에 대통령제에서는 서로 라이벌이라고 했죠. 좀 다릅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입법부 소속인 국회의원들이 행정부 대통령의 부하인 장관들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게 겸직이 안 된다. 겸직이 불가능하다. X, O 이렇게. 자, 그리고 또한 행정부와 입법부는 서로 다른 부서이기 때문에 행정부에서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에게 제안을 할 수가 없습니다. 행정부의 법률안 제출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행정부는 법을 이끌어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만 하면 되고 집행만 하면 되고 입법부는 법을 만드는 것만 하면 되고 서로 관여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상호 견제 수단인데요. 사실 의원내각제는 서로 관련이 깊기 때문에 크게 싸우는 일이 많진 않아요. 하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둘이 서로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견이. 그럴 경우에는 이런 제도들이 있다. 이름 기억해 주세요. 의회는 내각에 대해서 너 못 믿겠어. 너 일 똑바로 못해 하면은 너 못 믿는다는 뜻으로 내각을 불신임한다. 믿을 신자를 써서 그래서 내각 불신임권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내각 총리와 장관들은 의회가 못 믿겠다 그러면은 너네 의회 못 믿겠어. 의회 해산해 라고 의회를 해산시킬 수가 있어요. 의회 해산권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의회가 해산되면 국민들이 뽑은 선거가 무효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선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간이 다 되지 않더라도 다시 선거를 하게 된다. 서로서로 약간 이렇게 물어뜯기가 가능한 겁니다. 예외적이긴 하지만. 자, 그러면 대통령제는 어떨까요? 대통령제는 이름 그대로 대통령의 권한이 좀 막강해요. 그래서 입법부에서 법을 만들어서 대통령아 이런 식으로 나라를 이끌어라 이렇게 법을 만들어서 보내주는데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법을 공포하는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 야, 의회 국회의원들 너네 이거는 국민들 보기에 너무 나쁜 법이야. 나 이거 거부할 거야 하면은 국회의원들이 투표로 만든 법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국회의원들이 다시 재투표해야 돼요. 국회의원들 정당이 다 다르기 때문에 법률안이 거부되면 다시 투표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의회를 견제하는 수단으로 법률안을 거부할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면요. 국회의원들은 행정부에 대해서 똑바로 하고 있는지 감시할 수 있습니다. 잘 하고 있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국정감사라고 합니다. 국정조사 또는 국정감사 권한이 있다. 이건 대통령이 있는 건 거부 권한이고 국회가 행정부에 대해서 가지는 건 국정조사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국정감사라고 해서 장관들 앉혀놓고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뭐라고 똑바로 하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그러면 의원내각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둘이 사이가 좋은데 서로 관계가 틀어지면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장점은요. 의회와 내각이 서로 물어뜯기가 서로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국민들의 어떤 정치적인 요구에 상당히 대응을 잘합니다. 민감하게 대응합니다. 야, 국민들이 이런 여론이 많이 형성됐는데 우리 그런 것 쪽으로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책임 있는 정치가 가능하다 해서 책임 있는 정치 괄호 열고 책임 정치가 된다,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국회의원들이랑 총리가 국민에 대해서 책임 있는, 내를 뽑아준 국민들의 뜻을 내가 받들어서 책임 있게 하겠다라는 정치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의회와 내각이 원래는 이제 좀 긴밀한 관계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일 없이 그냥 얘네가 둘이 협조를 잘 하면 그냥 뭐 큰 갈등 없이 능률적으로 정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큰 문제가 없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의회에서 총리와 내각을 구성해요. 그 중에서도 의회에서 정당 중에 가장 큰 정당이 구성을 합니다. 근데 이 가장 큰 정당이 전체의 3분의 2가 넘어요. 국회의원들이. 그러면 한 정당이 내각, 아니, 그러니까 의회와 내각을 동시에 다 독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그 커다란 정당, 그 정당을 우리가 다수당이라고 하는데 다수당이 자기 마음대로 횡포를 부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일본에서 군대를 가지게 되는 그런 헌법을 개정하려고 추진 중인데 그런 것도 지금 의회와 내각을 장악하고 있는 일본의 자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일본의 정치를 지금 장악하고 약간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통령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우리나라 대통령 임기가 5년이죠. 5년 동안 얘네 의원 내각제처럼 서로 내각 불신임, 의회 해산권 이런 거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은 임기가 있긴 하지만 그동안은 방해를 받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리고 아주 강력한 정책 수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게 대통령제의 가장 강력한 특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대통령제는 법률안 거부권으로 의회에서 만든 법을 나쁜 법이면 견제할 수 있잖아요. 행정부의 대통령이. 그래서 여기서 같은 문제, 다수당의 횡포를 부릴 때 여기는 막을 방법이 딱히 없어요. 자, 여기서는 다수당이 마음대로 이상한 법을 만들어서 올려도 다수 정당에서 만든 그런 법률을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횡포를 대통령이 저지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이에요. 자, 그런데 대통령제의 단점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의회를 견제할 수도 있으면서 강력하게 5년 동안 나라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대통령의 권한이 상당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대통령이 마음을 잘못 먹고 또 나쁜 짓을 하면 우리 예전처럼 독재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독재의 위험이 항상 대통령제에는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잘 감시해야 되는 거겠죠, 시민들이. 자, 지금까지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를 관계와 선거 구성 방식, 그 다음에 특징, 상호 견제 수단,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떤 정부 형태일까요? 이 두 가지 중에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알듯이 대통령제를 중심으로 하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뉴스를 보면요, 국회의원들이 여당이라는 정부 편에 속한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장관을 같이 동시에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는 대통령제이지만 일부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들을 도입해서 대통령의 강력한 권한을 좀 견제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의 어떤 요소들이 들어왔냐? 파란 색깔 의원내각제 우리나라에서 적용된 요소들 동그라미 쳐볼게요. 첫 번째, 총리. 우리나라엔 대통령제에는 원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국무총리죠. 두 번째, 국회의원이 장관을 겸직할 수 있다. 자, 요 특징 있죠? 자, 요거 국회의원이 장관을 겸직할 수 있다. 자, 요거는 원래 미국 같은 대통령제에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할 수가 있어요. 자, 요것도 우리나라에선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요게 어떤 식으로 좋은지 나쁜지는 이제 개인의 판단에 따라 조금씩 의견이 다른데, 어쨌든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와 의원내각제가 조금씩 합쳐져서 있는 그런 형태다. 그래서 순수한 의원내각제와 순수한 대통령제에는 속하지 않는구나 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해볼 건데요. 한번 정리해보면 오늘은 민주주의를 위한 정부 형태 대표적인 두 가지 볼 거고요. 이 두 가지에서 대부분의 나라의 정부 형태가 다 결정됩니다. 이 두 가지는 행정부와 의회, 삼권 분립하에서 두 가지 기관의 관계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요. 둘의 사이가 관계가 깊으면 의원내각제, 대통령 중심이면 대통령제, 이런 식으로 특징을 구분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수업은 어려운 내용이니까 잘 복습해 주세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